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날마다 말씀을 따르는 삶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하시겠습니다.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언제든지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쩌든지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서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이십오 장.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벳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따르는 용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말씀을 따르는, 따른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떤 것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새롭게 왕위에 오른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따랐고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보면 아마샤가 왕권을 가진 뒤에 자기 아버지를 죽인 역적인 신하들을 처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조선시대 때나 또 여러 옛날의 그 이야기들을 보면 이러한 역적들을 향해서는 삼족을 멸하지 않았습니까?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다 멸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들의 자녀들은 살려줍니다. 사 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네, 아마샤는 사실 자기 아버지를 죽인 이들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는 그 자녀들까지도 다 어, 죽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만한 힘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감정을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자신의 감정이 아니라 또한 시대의 간섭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회복의 삶 성경부를 하고 있는데요. 회복의 삶 성경부 육 과 칠 과가 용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를 할 때도 오늘 이 나눴던 도전이 거의 동일하게 상당히 중요하게 적용이 됩니다. 용서를 할 때 감정적으로 용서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내 감정이 용서하고 싶거나 용서하고 싶지 않거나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를 명하셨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입니다. 아마샤도 감정에 따르지 아니하고 모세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 감정에 상관없이 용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무 값없이 우리를 용서하셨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또 용서하라는 명령에 순종하며 용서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또한 이러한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함으로 또 그 믿음으로 용서를 실천하여서 용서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어서 오 절에서 십 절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샤는 은 백 달란트를 가지고 북이스라엘 군인을 십만 명이나 고용합니다. 이 은 백 달란트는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백 달란트는 삼 점 사 톤에 해당됩니다. 엄청난 양과 금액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하지 않으시니 이스라엘 군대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이미 이 엄청, 엄청난, 아, 금액을 지불한 이유인데 이렇게, 어, 하나님의 사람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돈도 많이 들었고 또 십만 명이면 정말 많은 군사이지 않습니까? 어, 전쟁에 훨씬 더 큰 힘이 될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이라면 그냥 밀어붙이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감사하게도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을 따르기로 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님의 사람의 결정적인 말씀이 힘을 보탰습니다. 팔 절입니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폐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나님이 어떤 능력이 있는 분인지를 말하는 거죠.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od has the power to help you or destroy you. 그죠? 하나님이 이런 능력이 있는 분이신 거죠.
그리고 아마샤가 내가 백 달란트를 주었는데 어찌할까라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었더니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답합니다. 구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The Lord is able to give you much more than this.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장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그 손해보다 훨씬 더 큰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고 또 능히 그럴 수 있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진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능히 우리가 손해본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는 이러한 그 아마샤의 선택, 말씀을 따르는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아마샤에게 하나님은 어떤 결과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전쟁에서 승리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를 도우시는 분이시고 승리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의지하고 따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감정이나 그 시대의 간섭이 아닌 말씀을 따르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내일부터 떠나게 되는 청년부 비전 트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목요일 저녁부터 이제 월요일까지 비전 트립이 진행되어지는데요. 우리 미국과 한인 디아스포라의 부흥의 비전을 바라보는 시간 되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졌던 그 믿음의 시야, 또 하나님 주시는 비전을 보았던 그 시야와 비전을 가지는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며 풍성한 은혜 누리는 시간, 또 어, 전도하는 시간도 가지게 되어지는데 전도와 선교의 그 시간을 통하여서 전도와 선교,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오가는 길 안전히 지켜주시고 또 오가는 시간들 가운데 또 깊은 은혜의 대화들, 교제들 나눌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 외에 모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구역원들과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모든 기도 제목들 또 개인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